네. 빨간 눈의 하루 이 편을 하죠. 치트 안 썼고요. 걱정 마세요. 네, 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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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! 아. 네, 빠르게 켜지네요. 얌. 나무를 먹어줍시다. 철광석 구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. 노가다 하시면 되고요. 네, 호박을 구해야 돼요. 호박. 얼라. 어! 제가 말하기 전, 마, 말하고 나서부터 이렇게 절벽이 나오네요. 아, 좋네요. 예, 철광석 걱정 없겠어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. 오호라. 지금 캐줍시다. 지금 이게, 아, 역시 함정이군요. 아! 안 돼. 하나도 못 먹었어요. 짜증나요. 몰라? 맞네요? 몰라? 점프. 전신이에요. 방금 날았어요. 아, 기뻐요. 기뻐. 얼라, 너무 어두워요. 이러다 정말 큰일 나겠어요. 짜! 으, 으, 다행이다. 으아, 어, 아, 아, 여기서 나타났나봐. 깜짝이에요. 놀랐다니깐요. 어쩔 수 없이 공중부양. 네, 어쩌다 했네요. 치트는 아니고요. 기도한 대가예요. 방금 기도했거든요. 어, 어, creeper 한 명 발견했고. Creeper가 많네요, 참. 아, 열받게. 어, 저기도 동굴이 있었다니. 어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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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여기서 놀면 안 되죠? 자, 플라잉. 렉이 걸려서. 예, 나른 건 아니고, 어, 완전, 완전 몹천지예요. 짱입니다. 하나님! 어, 아프. 이런. 나의 기대와 통하지 않았어. 젠장. 자, 어, 얼라, 얼라. 안 돼요, 안 돼요. 라이트. 라이트를 켜주면 끝납니다. 네. 이건 사실은 치트였고요. 많이 쓰게 될 거예요. 내가 만든 거라 어쩔 수 없죠. 이건 엑스레이. 광물이 철철 보입니다. 네, 식량은 문제 없겠고요. 먹을 거. 일단 철을 구했으니, 음, 집터는, 집은 어디로 할까요, 진짜? 어, 수자원. 네, 페이크고요. 음, 우리가 몇 가지 보고 여행하고 어, 탐험하는 시간이 있을 건데요. 이번 시간은 <clears throat> 철을 녹여보는 시간, 타임데이죠. 아, 맞다. 확, 확 나오죠? 지금 망했어요. 밤이 돼가는 걸 어떡해요. 저 진짜 망했어요. 밤 못 견뎌요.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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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없어요. 오늘은 그냥 여기서 지내야겠네요. 일단 집을 만들어줍시다. 괜히 했나? 음, 막아주고. 안 돼! 안 돼! 내가 보호해준다니깐? 약간 미안하다니깐? 자, 아, 맞다, 맞다. 양들, 양들을. 아, 양들도 없어요. 슬프군요. 얼른 자야 된다니깐요. 아, 나 진짜 망했어요. 사냥을 할까요? 남자답게. 어, 안 됐어요. 남자답게 사냥을 해줍시다. 이렇게 늙어, 늙어 터졌으면 나중에, 음, 시집도 못 간다는 거 아시겠죠? 에, 여기서 죽으면 끝인데요. 할 수 없이 경민이의 타임. 에, 이경민 치트를 써줍시다. 에, 슈. 얼라. 어? 하나님이 도와줬어요. 감사합니다.
빨간 눈이랑 함께하는 마크. 참 나쁘군요. 예, 어쩔 수가 없었어요. <clears throat> 예, 여기만 왜 어둡죠? 짜증나네요. 어, 넌 죽었어. 크악, 크악. 얼! 안 죽었어요. 너무 슬퍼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돌발 상황이 발생했는데요. 어쩔 수가 없군요. 네, 삼 편에서 봐요. 그럼 이만.